이제 기토는 시작과 끝이죠. 기토가 이제 신해월을 봤다는 건 일단은 시작으로 완전히 이제 기울어서 가는 거죠. 이거는 이제 마무리를 향해 가는 기운이 아니죠. 신해월은 그 시작으로 인한 어떤 소기의 결과를 얻는 거예요. 신금이란 씨앗에서 갑목이란 뿌리가 돋아났다는 건 바로 이제 그런 의미죠. 그래서 기토일간은 신해월에 뭐 작든 크든 이 결과를 이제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큰 결과를 얻고 싶다면 어떤 시작을 위한 준비가 아닌 시작에 완전히 몰입해 있는 단계가 되어 있어야죠. 그 적절한 타이밍이 맞아지면 이제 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죠. 뭐 예를 들어 이제 고3 학생으로 치자면 중간 모의고사죠. 이건 수능이 아니죠. 수능은 마무리에 치달은 단계죠. 그래서 이번 고3들은 이제 신해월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11월 달에 수능이죠. 이게 마무리로 치닫는다는 건 나무가 제대로 크기도 전에 이게 열매를 먼저 맺는 거거든요. 그 열매의 무게를 나무가 이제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평년 대비 이제 만족스러운 점수가 나오지 않는 여지가 많죠. 사실은 점수의 높고 낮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수능이란 자체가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 거죠. 중요한 건 신해월의 기토일간 어떤 시작으로 인한 소기의 결과를 얻는다는 거죠. 그 마무리나 뭐 유정의 미를 거두는 기운이 아니죠. 이제 경금이라는 건 신금이란 씨앗을 보호하는 딱딱한 껍질이죠. 이 경금이 신해로 봤다는 건 경금 입장에서 보자면 이 껍질이 이거 쪼개지는 거죠. 이 껍질이 쪼개지면서 이 안에서 갑목이랑 뿌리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건 당연하게도 이제 경금이랑 껍질의 어떤 이제 쓰임새가 끝났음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죠. 하나의 세대 교체를 의미하는 거죠. 이건 기운이 이어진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 신금이란 씨앗은 이제 갑목이란 뿌리로 그 기운이 이어지는 게 맞죠. 하지만 경금은 아니죠. 이 경금은 이제 어떤 끝남을 의미하죠.
그래서 완전히 이제 마무리를 해야 하는 시기인 것이죠. 이건 시작을 하는 단계가 아니죠. 그 시작으로 인한 소기의 결과를 얻는 것도 아니죠. 오직 이제 마무리에 집중할 때죠. 그러니 경금일간이 신해월에 이제 뭔가를 시작한다는 건 너무나 불리하죠. 잘 될 수가 없어요. 신해월의 기운을 완전히 이제 반대로 써버리는 거니까. 경금에게 신해월은 뭐가 됐든 마무리를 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꼭 인생의 전반적인 것일 필요는 없어요. 뭐 이럴 때 보면 취미로 하던 것들을 많이 관두기도 하고, 뭐 그동안 미뤄왔던 뭐 인연을 완전히 끝내기도 하죠. 우리가 이제 주기적으로 쓰레기통을 비우듯 인생에 있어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거든요. 그게 경금일간한테는 이제 신해월이라는 거죠. 이제 신금은 씨앗이죠. 신금이라는 씨앗은 이제 갑목이란 뿌리로 그 기운이 직접적으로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신금이 신해월을 받다는 건 뭐 아주 당연하게 다음 스텝을 이제 밟아 나가는 거죠. 뭐 이럴 때 이제 승진이 되기도 하고, 생각지도 못한 뭐 기회나 뭐 자리가 있기도 하고, 또 신금이 내가 발전할 수 있는 어떤 하나의 이제 계기가 생기기도 해요. 중요한 건 내가 주인공이라는 거죠. 이건 겉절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뭐 얻어 걸린다거나 친구 따라 강남 간다거나 끝자락에 걸쳐선 그 기회를 운 좋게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신해월이 신금일간에게 주어지는 기회라는 건 이 신금일간을 보고 주어진다는 거죠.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러니 어떤 기회에 대해 뭐 과분하게 생각할 필요도 없고, 부담스러워할 필요도 없고, 굳이 조심스러워할 이유도 없다는 거죠. 신금일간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아, 내가 그만한 자격이 되는가 보구나 하고요. 조금 삐끗해도 괜찮아요. 실수해도 상관없어요. 상대방과 그 주위 환경은 내가 스스로 생각하는 것만큼 그 정도로 받아들이지 않거든요. 그러니 신금일간은 여기서만큼은 이제 내가 주인공이다라는 마음으로 신해월을 보내는 것도 좋죠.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나의 주가가 훨씬 더 이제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제 임수라는 건 씨앗을 키우는 물이죠. 임수일간이 신해로 봤다는 건 일단은 이 임수의 어떤 입지가 좁아지죠.
왜냐하면 어떤 이제 우리가 이제 정임 합으로 인해 해준 갑목이 생겨나죠. 이 갑목이 생겨나면 사실상 임수의 역할은 1차적으로 이제 끝난 셈이에요. 이 갑목이란 뿌리는 어떤 임수의 키움을 이제 원하지가 않거든요. 갑목이란 뿌리는 임수에 의해 자라나지 않죠. 이건 스스로 이제 을목이란 싹으로 솟아오르려고 하죠. 근데 그 전에 반드시 이제 거쳐야 하는 과정이 있죠. 그게 바로 이 갑목의 자생력을 키우는 거죠. 그건 이제 계수 역할이에요. 근데 이 계수가 이제 갑목의 자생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임수가 필요해요. 임수가 없으면 계수가 전혀 힘을 받지를 못하죠. 그래서 이제 자수 안에 이렇게 임계수가 같이 있는 거예요. 그런 1차적으로 임수 역할은 끝났지만 그게 또 다른 형태의 역할이 생겨나죠. 그래서 신해월의 임수에, 그 신해월에는 임수 입지가 좁아지는 건 맞아요. 또 임수일간 스스로는 뭐 여기까지인가 하고 여기일 수도 있죠. 하지만 이제 그러던 것이 완전히 다른 형태의 이제 쓰임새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임수일간 입장에서는 뭐 전화위복이라 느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사실 이건 전화위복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임수의 역할이 화였던 적이 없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자연이 아니라 그 안에 속한 이제 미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렇게 느낄 수가 이제 있다는 거죠. 이 계수는 이제 화를 조절하기도 이제 갑목의 자생력을 키우기도 하는 그런 이중성의 글자죠. 계수일간이 신해를 봤다는 건 바로 이 갑목의 자생력을 키우기 위한 순간이 온 거죠. 이 자생력을 키우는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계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수의 어떤 역할이 커지고 덩달아 쓰임새도 커지는 건 자명한 사실이겠죠. 근데 이런 계수의 쓰임새라면 이 갑목 입장에서 보자면 그리 어떤 순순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제 자생력을 키운다는 건 이 갑목의 기운을 최대한대로 이제 응축시킨다는 거거든요.
이건 어떻게 보면 그만한 좀 고통이 뒤따르기 마련이죠. 또한 이 응축이라는 건 이제 겉으로 확 드러나는 게 아니잖아요. 잘 보이지 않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딱 드러나는 기운이죠. 그래서 계수일간은 처음에는 이 신해월이 좋은지 알 수가 없어요. 오히려 더 힘들기만 하다고 느낄 여지가 많죠. 그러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이제 과정이 아니라 어떤 이제 결과라서 그 보답이 확 오는 거죠. 그래서 그게 마치 갑작스러운 것처럼 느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신해월 계수는 처음에 이제까지 자신의 역할이나 쓰임새가 이제 오히려 힘들다거나 버겁다고 느낄 여지도 많겠죠. 그러다가 어떤 결과를 받게 되면 그게 마치 이제까지 이제 보상을 받는다고 그렇게 느껴지는 거죠.